오늘 말씀은 이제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자신의 인생을 드리기로 결단을 하고 그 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사용하시사 성벽을 재건하고 다시 하나님의 유다를 회복하는 그 과정 중에 이 모든 것을 이룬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사하는가, 무엇이 정말 즐거움인가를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즐거움은 무엇인가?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31절 말씀부터 보면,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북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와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아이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여기까지만 먼저 읽겠습니다. 이 성벽이 재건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제사를 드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다는 것입니까? 감사 찬송을 올려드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둘로 나누어서 북문을 향하여 가게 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북문을 향하여 가게 하였는데 그곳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은 아주 다양합니다. 당시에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릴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동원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렸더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때로는 느헤미야에게 반발도 하고 때로는 이게 진짜 맞는가 갈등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이루신 일 앞에서는 모두가 그 행하신 일에 감사함으로 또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은 같이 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가는 동안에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느낌 저런 느낌, 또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수많은 일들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그 모든 것을 이루신 자리에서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과정은 훈련인 거예요. 관계의 훈련, 또 사역의 훈련, 여러 가지 훈련 과정이 있지만 결국은 성령께서 임하셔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었음을 고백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저 사람은 아닌데라는 판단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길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시는 것은 무엇인가? 결국 하나님의 손에 있는 사람과 하나님의 손을 벗어난 사람으로 나뉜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역사에 참여하고 어떠한 모습으로라도 때로는 불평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함께한 사람들의 입술이 변하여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입술로 변하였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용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것은 스가랴를 설명할 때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소개됩니다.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모두가 소개되면서 나오고 밀랄래와 길랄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마아이와 느다넬과 이 모든 사람들이 소개되면서 37절 말씀부터 보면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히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동원되어서 나팔을 잡고 찬송을 부르며 그 두 무리가 나뉘어서 오른쪽과 왼쪽으로 가서 둘러섰다는 것은 그 모든 성이, 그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심을 고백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다윗 때부터 시작된 이 나팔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릴 때에 그 시간을 뛰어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43절 말씀에 이렇게 모두가 둘러서서 찬송을 부를 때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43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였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회복하신 자리에서 우리가 세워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교만이 아니라 감사 찬송인 줄로 믿습니다. 온 동네를 둘러싸는, 이 성을 둘러싸는 무리가 함께 찬송할 때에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구별 없이 하나님을 찬송한 줄로 믿습니다. 그 찬송이 어디까지 들렸다는 거예요? 멀리서도 들렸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가정에 찬송의 소리가 멀리서도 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집집마다 소리가 있어요. 어떤 집은 어떤 소리가 있는가? 부글부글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저는 부글부글하는 소리가 부글부글 하다가 가라앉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글부글하는 소리, 원망의 소리, 불평의 소리, 그 수많은 세상 속에서 서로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가득한 소리가 집안에서, 또 내가 속한 곳에서, 그 이웃에서, 또 교회에서 들려나기 시작하면은 우리는 아무리 채워진 삶을 살아도, 아무리 넉넉한 삶을 살아도 그 마음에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으로 즐거움을 취하려 하면은 사람에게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를 가지면 두 개를 가지고 싶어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느냐? 두 개를 가지면 세 개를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안에서 만족을 찾으려 하면 찾으려 하면 찾으려 할수록 더 큰 공허함으로 가득한 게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완성하는 축복은 무엇인가? 감사의 찬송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를 얻었을 때에 감사하면 두 개를 얻었을 때에 두 배로 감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개를 얻었을 때 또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가 감사를 낳고 감사가 차고 넘쳐 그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려드릴 때에 작은 것 하나에서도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송이 멀리서도 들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 좋은 곳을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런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침으로 말미암아 어디를 가든지 감사의 통로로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평하는 사람 옆에 서 있으면요, 나도 모르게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감사하는 사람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함께 감사하는 것처럼 힘을 주는 것과 축복받는 것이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유다성이 축복의 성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유다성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무엇을 하는가? 44절 말씀부터 보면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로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감사의 찬송이 넘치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제사가 더 풍성하여지고 그것을 드리는 데에 넉넉한 마음을 가졌음을 오늘 말씀 가운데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교회를 잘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일에 힘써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모든 것을 완성한 자리에서 그 감사 찬송의 근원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 때문이라. 수많은 실패가 있었고 스룹바벨 때에 실패가 있었고 또 느헤미야 때에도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모든 어려움을 거치게 하시고 완성하신 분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노라. 하나님이 행하셨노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처를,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그 모든 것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섬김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정해 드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이루시는 하나님이시요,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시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이 모든 은혜를 누리는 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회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성벽이 재건되는 걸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증거하셨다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성벽 재건의 축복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가 이 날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기뻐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감사함으로 날마다 살아갈 때에 부활이요 생명이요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워주신 믿음의 견고한 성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날마다 어둠의 권세와 사단의 권세를 능히 막고 물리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 참 회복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